아스피린은 인류를 통증에서 해방시켰지만 부작용은 피할 수 없었습니다. 1961년 영국 부츠 연구소는 새로운 진통제를 찾기 시작했고 그 결과물이 바로 오늘의 주인공 이부프로펜입니다. 1961년 영국 부츠 퓨어 드럭 컴퍼니의 스튜어트 아담스 박사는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에게 더 안전한 진통제를 찾고자 했습니다. 부츠는 영국 최초의 대형 드럭스토어 체인으로 진통제 연구에 앞장섰습니다. 스튜어트 아담스 박사는 수백 번의 화합물을 합성했고 실패가 거듭되자 자신이 술에 취한 상태에서 직접 약효를 시험했습니다. 이 실험 덕분에 연구팀은 자신감을 얻고 개발을 이어갔습니다. 1969년 영국에서 처방약으로 승인되고 1984년에는 미국 OTC 시장에도 진출했습니다. 이부프로펜은 해열, 진통, 소염제로 사용합니다. 그 작용 기전으로 이부프로펜은 COX-1과 COX-2를 가역적으로 억제하여 아라키돈산으로부터 만들어지는 프로스타글란딘의 생성을 줄입니다. PGE2는 발열, 통증, 그리고 염증을 일으키고 PGI2는 혈관을 확장하고 혈소판 응집을 억제하며 트롬복산 A2는 혈소판 응집을 촉진합니다. 이부프로펜은 PGE2 생성을 줄여 발열과 통증 그리고 염증을 완화하지만 이부프로펜의 COX 억제 효과는 가역적이고 또한 이부프로펜은 반감기가 성인 경구 투여 시 2시간 내지 4시간 정도로 짧아서 혈소판 응집 억제 효과는 약합니다. 그래서 심혈관 예방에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아스피린과 이부프로펜의 심혈관 효과를 비교해 봅시다. 아스피린은 COX-1을 불가역적으로 억제해서 혈소판이 7 내지 10일간 응집 기능을 잃게 만듭니다. 또한 혈소판은 핵이 없어서 새로운 COX 효소를 만들지 못하므로 한번 억제되면 출혈 위험이 있지만 혈전 예방 효과가 큽니다. 반면에 이부프로펜은 COX-1과 COX-2를 가역적으로 억제하고 반감기가 짧아서 혈소판 응집 억제 효과는 거의 없습니다. 또한 COX-2 억제로 인해 PGI2가 줄어들어 혈관 확장과 혈소판 억제가 약해지고 상대적으로 혈전 생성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부프로펜을 장기 고용량으로 사용할 경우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다소 증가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이부프로펜이 심혈관계 위험도를 증가시킨다는 학술적 근거를 제시하겠습니다.
이부프로펜은 일반적인 진통제로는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고용량을 장기 복용할 경우 심혈관계 위험이 높아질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브리티시 메디칼 저널과 란세트 메타 분석에 따르면 하루 1200mg 이상을 장기 복용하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의 상대 위험도가 1.3배에서 1.5배 정도로 증가할 수 있다고 보고됩니다. 이에 따라 미국 FDA도 이부프로펜 같은 비선택적 NSAID에 심혈관계 블랙박스 경고를 붙였습니다. 기전적으로는 COX-2 억제로 인해 PGI2가 감소하면서 혈관 확장과 혈소판 응집 억제 효과가 줄고, 반면에 트롬복산 A2는 크게 줄지 않아 혈전 생성 경향성이 상대적으로 높아집니다. 따라서 저용량으로 단기 복용 시에는 큰 문제가 없지만 장기 고용량 사용은 반드시 주의해야 합니다. 1980년대와 1990년대에 걸쳐서 이부프로펜은 애드빌과 모트린 브랜드로 미국 OTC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강하지만 부드럽다 라는 슬로건을 내세워 아스피린보다 위에 덜 부담된다는 이미지를 강조했고, 타이레놀과 경쟁하며 연간 매출 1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국내에서 이부프로펜은 단일제보다는 복합 진통제 형태로 더 잘 알려져 있습니다. 대표 브랜드로는 애드빌, 모트린 같은 글로벌 직수입 브랜드가 있고, 삼진제약이나 종근당 등과 같은 국내 제약사의 이부펜, 브루펜 같은 generic도 많이 쓰입니다. 가장 적극적으로 광고를 하는 제품은 동아제약의 펜잘큐로 이부프로펜과 카페인 그리고 항히스타민 성분이 함께 들어있습니다. 펜잘큐는 텔레비전과 온라인에서 두통, 감기 통증 완화를 강조해 타이레놀과 경쟁하면서 시장 점유율을 확대해왔습니다. 애드빌은 글로벌 슬로건인 강하지만 부드럽다를 사용해 위장 부담이 적다는 이미지를 SNS 중심으로 알리고 있습니다. 일반 generic 제품들은 가격 경쟁과 약국 추천으로 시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부프로펜은 단순한 진통제가 아닙니다. 작은 알약 하나에도 수많은 선택과 과학, 그리고 부작용과 윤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Pharmalogue는 의약품에 담긴 이야기를 계속 풀어갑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